안녕하십니까. 건강한 요일의 앨리스 피부과 파트를 맡은 한림대학교 강남성심병원 피부과 김혜원입니다. 네, 이제 가려움증은 피부질환에 의한 가려움증이 있고 또 전신질환에 의한 가려움증이 있고 이것저것 잘 모르는데 가려움증이 생기는 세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피부질환에 의한 가려움증은 가장 흔한 것은 어렸을 때는 아토피 피부염, 그리고 만성 두드러기와 같은 진단이 확실하게 되는 그런 가려움증이 있고, 또 여러 가지 습진이나 많은 피부질환들이 사실 가려움증을 유발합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전신질환에 의한 가려움증이 동반되는 경우인데, 당뇨라든지 당뇨에 의한 신장병이라든지 또 갑상선 질환, 갑상선 기능 항진증, 저하증 모두 가려움증을 유발할 수 있고요. 약물에 의해서도 가려움증을 유발되는 경우가 많고, 간이 안 좋을 때 가려움증이 유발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일단 두피 가려움증은 피부병변이 있냐 없냐가 중요하거든요. 이렇게 봐서는 잘 없는데 두피를 잘 샅샅이 좀 살펴보면 피부에 염증이 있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래서 가장 흔한 건 지루피부염, 또 생각보다 접촉 피부염 환자들이 많이 있어요. 두피는. 그리고 두피가 민감한 분들은 되게 스트레스 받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접촉 피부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염색을 한다든지 파마를 한다든지 샴푸를 자주 쓰고 두피는 이런 피부에 비해서 더 좀 강력한 제품들이 많이 노출이 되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알러지나 자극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아요. 머리 감을 때도 막 팍팍 손톱으로 감고 이러다 보면은 그래서 자극성 피부염이 있는 경우도 있고, 또 스트레스 많고 이런 분들이 잘 못 주무시고 잘 못 자는 게 제일 사실 문제거든요. 그리고 스트레스 받고 그러면 지루 피부염이라는 게 좋아졌다 나빠졌다 반복할 수 있습니다. 요즘 우리나라는 어린이 청소년들도 공부를 너무 많이 하니까 지루피부염이 청소년기에도 되게 문제가 되고요. 원래는 아주 아기 때 생기고 한 40, 50대 때 생기는 질환이거든요. 근데 진료실에서 보면 청소년 지루피부염 환자들이 많아서 머리를 막 가려워하는 그런 청소년들도 많이 있어요. 그리고 그 외에 이제 드문 질환으로는 건선이나 또 두피의 다른 모낭염이나 이런 질환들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런 샴푸들 중에 멘톨이나 이렇게 시원한 느낌을 주는 성분들이 있는 것들이 많이 나와 있는 거 보면 머리 가려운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지루피부염은 정말로 스트레스랑 연관이 큰 질환이라서 일단은 이제 잠을 잘 주무시고, 또 지루피부염이 오래 된다 그러면 푹 쉬시면 또 좋아질 그런 분들이 많거든요. 네, 가려움증은 사람의 삶의 질을 굉장히 낮추는 그런 증상입니다. 그래서 그 원인과 부위에 따라서 잘 치료하는 접근이 필요합니다. 지루피부염이랑 원형 탈모는 좀 다른 질환인데요. 원형 탈모는 사실은 이렇게 보이니까 한두 개 나면 그냥 우리가 감기처럼 치부하는 질환이기도 해요. 근데 이제 원형 탈모가 여러 군데 생기면 사실 원인을 잘 모르니까 정신적 스트레스를 논하는 거고, 자가면역 질환이랑 관련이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원형 탈모가 한두 군데가 아니라 자꾸 반복적으로 세네 군데 이상 생긴다면 갑상선 질환이나 아니면 아토피 피부염에 동반되는 경우도 있고, 어쨌든 다른 질환이 동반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검사를 해봅니다.
일단 유소아기에는 아토피 피부염에 의한 가려움증이 가장 흔하고, 청소년기에는 말씀드린 지루피부염, 두피가 가렵거나 이런 경우가 많은 것 같고, 청년기부터 중년기까지는 두드러기가 많이 흔합니다. 두드러기도 6주 이내에 갑자기 생기는 두드러기는 생각보다 흔하기 때문에 그냥 잠깐 치료하면 끝나는데, 6주 이상 반복적으로 만성적으로 재발하는 형태의 두드러기는 원인을 밝히고 또 치료를 적극적으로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나이가 들면 피부 장벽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피부의 회복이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뜨거운 물에 한번 목욕만 해도 며칠 동안 가려운 건조성 습진이 잘 생길 수 있고, 또 그 외에도 요즘에는 이제 다른 만성 질환이 많으니까 약을 많이 드시게 되잖아요. 그래서 약물에 의한 가려움증도 심심치 않게 보게 됩니다. 우선은 가려움증은 되게 흔한 증상이라서 누구나 모기 물리면 가렵잖아요. 그래서 잠깐 그런 거면 보습을 먼저 해보는 거고요. 근데 이제 두드러기가 우둘두둘 나기 시작하면 병원에 가야겠죠. 그리고 두드러기가 나면 보통 항히스타민제라는 시중에서 쉽게 살 수 있는 알러지 약을 먼저 먹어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했는데도 이제 계속 반복이 되거나 가려움증이 있으면서 전신 증상, 머리가 같이 빠진다든지, 갑상선 질환의 경우에는 막 식은땀이 난다든지 가슴이 뜬다든지 이런 증상이 동반될 수도 있고, 다른 증상이 있으면 병원에 가야 되죠. 피부에 자극을 주는 그런 직업을 가지고 있는 의료인이나 또 요리사 이런 직업분들에서 손에 습진이 생겨서 오는 경우는 상당히 많습니다. 특징적으로 또 얼굴 못지않게 손에 습진이 있는 경우도 삶의 질이 많이 떨어지고, 특히 이제 악수를 하거나 이럴 때 이렇게 위축되고 이런 경우도 많거든요. 주부 습진은 자극성 접촉 피부염이라고 하는 질환이라서 자꾸 세제로 피부에 기름기를 빼고 피부 장벽을 손상시켜서 생기는 질환이지만, 그 외에 많은 마찰에 의해서 생기는 그런 만성 각화성 수부 습진도 있고, 손에 습진이 생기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네. 만약에 습진인 경우는 한포진이라는 질환이 있어요. 손에 생기는 한포진은 꼭 뭐가 닿아서 생기는 게 아니라 땀샘 주변에 염증이 생기는 그것도 만성 피부질환이거든요. 근데 한포진이 있으면 발에도 물집이 생기는 경우가 있고, 사실 무좀으로 오인해서 무좀 연고를 바르는데 잘 안 난다, 근데 물집이 생겨있다 그러면은 한포진인 경우가 많죠. 그래서 손발에 동시에 물집이 생기면 한포진이라는 증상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등이나 팔 위쪽에 생기는 가려움증의 경우에는 이제 신경성 가려움증도 있어요. 두피 가려움증도 신경성 가려움증이 있는데, 실제로 여기 내려오는 신경이 눌리거나 아니면 약간 목 디스크가 있거나 이렇게 구부리는 자세를 많이 하니까 그런 분들한테서 나타나는 그런 가려움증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그냥 이렇게 습진약을 써보기 쉽지만 신경 어떤 말단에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약을 써야지만 좋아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부위에 따라서 원인에 따라서 가려움증의 원인이 상당히 다양합니다. 전신 가려움증의 가장 흔한 원인은 이런 아토피가 없는 경우에는 두드러기가 제일 흔한 것 같고, 그리고 신기능이 저하된 경우도 상당히 많고요. 나도 모르게 약물 알레르기가 동반된 경우도 많습니다. 혈압약 중에 일부는 피부병변은 없으면서 그냥 가려움증만 유발하는 혈압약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뭐가 계속 가려움증이 반복된다 그러면 본인이 먹는 약을 이제 중년 이상인 경우에는 먼저 체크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나이가 들면 피부 장벽 기능의 저하도 있기 때문에 피부가 쉽게 건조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조금만 때를 밀거나 나이가 들어서 사우나에 이제 오래 또 계시고 그러면 근육 이완이나 이제 정신적인 이완 효과가 있으니까 좋지만 피부에는 좀 좋지 않은 환경이 됩니다. 그래서 여름에는 괜찮다가 겨울이면 이런 다리 아래나 팔 아래나 이런 데가 가렵고 이런 증상은 사실 굉장히 흔하고요. 그리고 또 나이가 들면 이렇게 피부에 가려움증을 억제하는 그런 신경이 좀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정상적으로 나이가 들면 가려울 수 있어요. 치료를 해도, 그러니까 보습제를 발라도 계속 심해지거나 그럼 다른 요인이 있는 거죠. 네, 가려움증은 나이에 따라서 그리고 가려움이 생기는 부위에 따라서 원인이 많이 있습니다. 네, 대부분은 그냥 일과적으로 며칠 동안 가려운 경우는 항히스타민제나 보습제를 쓰면 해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만성적으로 한두 달 이상 지속되는 가려움증의 경우에는 원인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전신질환, 만성 콩팥병이라든지 갑상선 질환 등도 있고 또 피부질환도 종류가 많기 때문에 한 달 이상 가려움증이 지속되는 경우에는 가려움증의 원인을 규명하기 위해서 진료를 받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